안녕하세요. 마흔아들입니다. 오늘 영상은 부모님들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자료를 살펴보고 정리해 준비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혹시 블루베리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작은 보랏빛 열매가 알알이 모여있는 모습, 또 시중에서 흔히 냉동 제품으로 접할 수 있는 친숙한 과일이지요. 그런데 이 작은 과일이 그냥 맛있는 과일, 그 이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로부터 블루베리는 신이 내린 보라빛 선물이라고 불릴 정도로 효능이 뛰어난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그 선명한 보라색에 담겨있는 강력한 성분, 안토시아닌입니다. 이름만 들어서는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 우리 몸의 세포를 늙게 만드는 원인 중 하나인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기 때문에 블루베리는 노화를 늦추고 혈관을 보호하며 염증을 줄이고 심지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 세대에서 많이 걱정하시는 질환이 바로 치매나 시력 저하이죠. 요즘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이 늘어나면서 눈이 금세 피로해지고 예전보다 시력이 더 빨리 떨어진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은 눈 속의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어 야맹증이나 백내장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뇌 속의 신경세포를 자극해서 기억력을 높여주고 치매와 관련된 단백질 축적을 막는 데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세 분 중 한 분은 치매로 고생하시는 시대라고 하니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지요. 그렇기에 블루베리 같은 음식을 미리 챙겨 드시는 습관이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블루베리는 면역력 강화에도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기나 각종 염증 질환에 더 잘 노출되는데요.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시면 우리 몸의 방어체계가 튼튼해져서 잔병 치레를 줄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여러 나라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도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혈액 속 항산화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블루베리도 어떻게 보관하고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에 따라 몸에 득이 되기도 하고 해가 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씻지도 않고 먹거나 우유에 갈아 마시는 방식으로 드신다면 오히려 영양소 흡수가 방해받을 수 있고 심하면 건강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머님, 아버님, 최근에는 신선한 생과 블루베리보다 냉동 블루베리를 더 많이 접하실 텐데요. 냉동 블루베리는 가격도 조금 더 합리적이고 무엇보다 오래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하지요.
그런데 여기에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냉장 보관이 더 신선하다고 생각해서 냉장고에 넣어두시는데 블루베리만큼은 오히려 냉동 보관이 더 낫습니다. 실제로 해외 연구 결과를 보면 냉동 블루베리를 한 달 뒤 측정했을 때 오히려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더 늘어나 있다는 놀라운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선도를 지키고 영양소를 더 풍부하게 섭취하려면 냉동 보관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지요. 또 하나 짚어드리고 싶은 것은 블루베리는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성분이 껍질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블루베리는 작은 알맹이라 따로 벗기지 않아도 껍질째 먹을 수 있는데요. 이 껍질 속의 성분이 눈 건강에도 뇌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하루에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정도의 블루베리를 세 개월 이상 꾸준히 먹으면 시력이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하루에 딱 한 줌만 챙겨 드셔도 건강에 큰 보탬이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들어보시니 블루베리가 참 귀한 과일이라는 생각이 드시지요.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블루베리를 우유와 함께 갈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맛도 좋고 마시기 편해서 흔히 하시는 방법인데 사실 이 조합은 블루베리의 영양소를 파괴해버린다고 합니다. 우유 단백질과 블루베리 속 폴리페놀 성분이 서로 결합하면서 항산화 효과가 줄어드는 것이죠. 그렇다고 블루베리를 아예 갈아 마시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우유 대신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오히려 흡수가 잘 되고 유산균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으니 훨씬 좋습니다. 이처럼 블루베리는 먹는 방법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들께 블루베리를 가장 안전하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 그리고 블루베리와 궁합이 좋은 최고의 음식들을 차례로 알려드리려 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블루베리는 신이 내린 보라빛 선물이라 불릴 만큼 귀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아무렇게나 먹는다면 그 좋은 성분을 놓치거나 심하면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블루베리를 가장 안전하고 또 가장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 냉동 보관해 드시는 것입니다. 보통은 신선한 생과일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지만 블루베리는 조금 다릅니다. 호주 연구팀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냉동 보관했을 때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 함량이 오히려 더 늘어났다고 합니다. 생과일일 때보다 시간이 지나면서 성분이 증가한다는 것이 참 놀랍지요.
실제로 냉동 보관한 블루베리를 한 달 뒤 측정했더니 안토시아닌 농도가 두 배 가까이 늘어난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블루베리를 오래 두고 드시고 싶으시다면 냉장보다는 냉동 보관을 선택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가격 부담도 덜고 영양까지 더 챙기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껍질째 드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일을 먹을 때 껍질에 영양이 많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으셨을 텐데요. 블루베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블루베리의 핵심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대부분 껍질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블루베리는 작은 알맹이라 벗기지 않고 껍질째 그대로 먹을 수 있으니 참 편리합니다. 농촌진흥청 조사에서도 하루에 스무 알에서 서른 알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면 시력 개선 효과가 나타난다고 밝혔습니다. 부모님들께서 눈이 침침해지셨다 하실 때 안경을 새로 맞추는 것도 필요하지만 식습관에서 블루베리를 껍질째 챙겨 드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우유와 함께 드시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블루베리를 갈아서 우유와 함께 주스로 드시는데요. 사실 이 조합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블루베리 속의 항산화 성분이 우유 단백질과 결합하면서 효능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도 블루베리의 성분과 섞이면 체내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는 우유보다는 요거트와 함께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요거트는 발효 과정에서 단백질이 분해되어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에 블루베리의 영양을 온전히 몸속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머님, 아버님, 블루베리를 갈아 드실 때는 우유 대신 요거트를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방법은 씻어서 드시는 것입니다. 특히 냉동 블루베리를 드실 때 그냥 꺼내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냉동되기 전 세척을 한다고는 하지만 유통 과정에서 세균이나 잔류농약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소비자원 조사에서도 일부 냉동 과일에서 기준치를 넘는 농약 성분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씻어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너무 오래 씻거나 물에 담가두면 블루베리의 수용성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물에 녹아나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흐르는 물에 가볍게 삼십 초 정도만 씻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블루베리 표면에 묻어있을 수 있는 불순물이 크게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해동한 블루베리를 다시 얼리지 않는 것입니다. 한번 해동된 블루베리는 수분과 온도로 인해 세균이 급격히 늘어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재냉동을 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여도 속에서는 이미 성분이 파괴되거나 세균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드실 만큼만 꺼내서 바로 씻어 드시고 남은 것은 꼭 버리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조금 아깝더라도 건강을 생각한다면 이 원칙을 지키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방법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첫째, 냉동 보관해서 드시기. 둘째, 껍질째 드시기. 셋째, 우유와 함께 먹지 않기. 넷째, 흐르는 물에 짧게 씻어 드시기. 다섯째, 해동된 것은 재냉동하지 않기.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블루베리를 훨씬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보니 부모님들께서 아, 그냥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은 주의사항이 있구나 하고 놀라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알고 나면 어렵지 않습니다. 생활 속에서 습관처럼 지킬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럼 이제는 블루베리를 더욱 든든하게 만들어주는 음식 궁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효능이 배가 되는 음식들이 있는데요. 이어지는 이야기에서는 블루베리와 최고의 짝꿍이 되어주는 음식 세 가지와 부모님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특급 레시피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혼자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궁합이 잘 맞는 식재료들을 함께 드시면 블루베리의 장점은 더 커지고 부족한 부분은 채워지게 됩니다. 첫 번째 짝꿍은 바로 방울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는 작은 열매 속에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라이코펜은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염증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만나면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훨씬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있었는데 여기에 토마토까지 더해지면 치매 예방에 두 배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반 토마토보다 방울토마토에 항산화 성분이 몇 배나 더 풍부하다고 하니 작은 방울토마토를 곁들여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 짝꿍은 견과류입니다. 블루베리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은 풍부하지만 단백질이나 좋은 지방은 부족한 편인데요. 이 부분을 견과류가 채워줄 수 있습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합니다. 또한 호두는 두뇌 건강에 특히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블루베리와 함께 드신다면 뇌세포 보호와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부모님들께서 오후 간식으로 블루베리 한 줌, 견과류 한 줌만 챙겨 드셔도 뇌와 심장 건강을 동시에 지키실 수 있는 셈입니다. 세 번째 짝꿍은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부드럽고 달콤한 맛 덕분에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간식으로 자주 찾으시는 음식이지요. 고구마에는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 건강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고구마의 비타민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몸속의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없애고 장내 환경까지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변비가 잦은 어머님 아버님들께는 블루베리와 고구마의 조합이 더욱 든든한 건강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블루베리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부모님들께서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는 간단한 레시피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블루베리 토마토 주스입니다. 준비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블루베리 한 컵, 방울토마토 여덟 개, 아몬드 적당량, 물 한 컵, 그리고 올리브유 한 스푼을 넣고 갈아주시면 됩니다. 하루 한 잔씩 드시면 눈이 침침한 것도 한결 좋아지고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를 넣는 이유는 지용성 성분의 흡수를 돕기 위해서인데요. 작은 차이가 큰 건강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어머님, 아버님, 블루베리는 그 자체만으로도 훌륭하지만 이렇게 다른 재료와 함께 드실 때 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드시기 귀찮다고 그냥 냉동 블루베리만 한 움큼 집어 드시기보다는 작은 습관이라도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 디저트로 블루베리와 견과류를 곁들이시거나 오후에 잠깐 쉬실 때 블루베리 토마토 주스를 갈아 드시면 하루가 훨씬 활력이 넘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먹는 다섯 가지 방법은 냉동 보관해서 드시는 것, 껍질째 드시는 것, 우유와는 함께 드시지 않는 것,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 드시는 것, 해동된 것은 재냉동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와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은 방울토마토, 견과류, 고구마였죠. 여기에 오늘 소개해드린 블루베리 토마토 주스까지 더하면 부모님들의 눈 건강, 뇌 건강, 면역력까지 두루 챙길 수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나이가 들수록 좋은 음식을 찾고 챙겨 드시는 일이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 방울토마토 몇 알, 견과류 조금만 곁들이셔도 건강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드는 것이 바로 건강의 비밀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부모님들의 식탁 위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부모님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마흔아들은 언제나 부모님 곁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